디스플레이 산업에서 중국의 빠른 성장은 대규모 설비 투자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LCD 10.5세대 설비 투자를 통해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고, 이에 한국을 비롯한 기존 디스플레이 선도국의 시장 점유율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추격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은 OLED 중심으로 산업 생태계를 전환하였습니다. OLED의 경우 LCD와 패널 구현 방식에서 큰 차이를 가지고 있으며 기술 난이도가 높아 소수의 기업만이 양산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foldable, LTPO 등 프리미엄 패널의 생산 기술력 차이로 국내 기업이 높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대규모 투자를 OLED에도 이어가고 있어 생산 규모는 한국을 육박하는 규모로 성장하고 있으며 중국 내수 기업을 중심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어 한국 기업이 현재 시장 선도적 위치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OLED 시장에서 한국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혁신입니다. 2022년은 OLED 기술 혁신에서 기념비적인 한 해라 할 정도로 삼성은 그해 9월 27일 인텔 이노베이션 기조연설을 통해 17인치 PC용 slidable 패널을 공개했습니다. Slidable 패널은 양산 중인 폴더블의 기술을 혁신적으로 뛰어넘은 패널로 휴대용 기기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11월 8일 stretchable 국책과제 1단계 성과 공유회에서 stretchable 디스플레이를 공개함으로써 폴더블을 넘어 새로운 폼 팩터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기술은 한국이 OLED에서 확보하고 있는 기술 선도적 위치를 지속 유지할 기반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OLED 시장의 수요 구조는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S 시리즈와 애플의 아이폰 판매량은 국내 디스플레이 기업의 수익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OLED를 채택하는 제품의 확대는 국내 디스플레이 산업의 저변을 확장하고 안전성 확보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는 TV, 태블릿, 노트북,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등 시장 확보를 위한 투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패드와 맥북의 OLED 채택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과 중국의 주요 기업 모두 IT용 OLED 설비 투자를 추진 중입니다.
옴디아 자료를 살펴보면 삼성과 LG는 OLED 설비 구축을 위한 장비 발주를 진행하였고 2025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은 올해 말이나 내년에 장비 발주가 전망되어 우리 기업들에 비해 양산 시점이 1년 정도 격차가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의 설비 구축 추진과 무관하게 주요 수요 기업인 애플의 수요 대응 능력이 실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다수의 중국 기업도 RGB OLED 생산 설비를 구축하고 있으나 아이폰용 OLED를 납품하는 삼성, LG, BOE만이 스마트폰용 OLED 시장에서 실질적인 경쟁 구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애플의 아이패드용 OLED 납품 여부가 RGB OLED 시장의 향방을 결정할 것입니다. 삼성과 LG는 IT용 OLED를 2024년 출시를 목표로 협력하고 있어 중국보다 선도적 위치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며 2023년 출시된 삼성과 LG의 프리미엄 노트북은 OLED 패널을 탑재하여 IT 제품용 OLED 시장에 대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중국 기업과의 경쟁의 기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2년 5월 우리 정부는 디스플레이 산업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온 만큼 디스플레이 산업은 2022년 10월 12대 국가전략기술 및 11월 국가첨단기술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반도체 2차 전지와 함께 첨단 전략산업으로 지정되었으며 산업통상자원부는 디스플레이 혁신전략 발표를 통해 2027년 세계 1위 탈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디스플레이 산업은 대내외적으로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코로나 시기 확대되었던 전자제품의 수요가 세계 경제 불황으로 크게 하락하였고, 대내적으로는 중국의 지속적인 추격으로 점유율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초격차 기술 확보를 통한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산업으로 위상을 유지하기 위해 IT용 OLED 패널 시장의 등장과 정부의 지원 정책이 위기의 디스플레이 산업의 재도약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